친구들 졸업 축하해요. 졸업 축하하고 중등부 가서도 교회 열심히 다니고 예배 잘 드려요. 항상 하나님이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아멘.
음, 사오육부 잊지 말고 어, 졸업 잘하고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얘들아 안녕.
음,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제일 기대하던 여름 수련회도 못하고 아름다운 추억 많이 만들어 주려고 했는데 그러지 못해서 정말 아쉽고 중등부 가서도 예수님 마음을 담는 착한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 안녕.
아, 그, 한 사, 오 주밖에 못 봤지만, 그래도 한 중등부 올라가서 은혜 많이 받고 잘 지내길 바랄게.
얘들아 안녕. 삼 년 동안 같이 했었는데 너무 아쉽다. 간식 먹으러 꼭 와. 준비해놓을게.
안녕. 별이야, 지성이, 그리고 성민이, 채린아, 선생님이야. 배시정 선생님. 선생님이 여기 처음 왔을 때 너네들 삼 학년이었잖아. 근데 이렇게 커가지고 너네들 졸업한다고 하니까 선생님 마음이 너무 막 감사하고 축복해주고 싶고 너무너무 사랑스러워. 근데 하나님은 오죽하겠어. 중등부 가서도 꼭 예배 잘 드리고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모든 것을 더하신다고 하셨거든. 그 말 꼭 잊지 말고 예배 꼭 잘 드리고.
꼭 사랑해.
얘들아 사랑해. 아무튼 잘 가서 중등부에서 예배 잘 드려라. 안녕. 할렐루야. 졸업 축하합니다.
안녕, 우리 친구들 너무 가게 돼서 섭섭하지만 우리는 다, 우리 선생님들은 친구들을 그리워할 거야. 안녕.
어, 얘들아 안녕. 졸업을 너무너무 축하하고 어디서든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길 소망해. 사랑해.
잘 가.
안녕.
어, 얘들아 안녕. 졸업 축하하고 중등부 올라가서도 출석 잘하고 교회 잘 나오고 안녕. 사랑한다.
사랑해요, 친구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